皆さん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어 단어 JLPT 동사 N5급의 住む, 이렇게 住む, 또 하나는 N1 이상의 단어 住まう에 대한 설명을 두 편의 동영상 강좌로 나눠서 설명을 드립니다. 보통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다 PDF 파일을 하나로 해서 동영상 강좌를 하나로 제작을 하면 좋겠지만 한 시간이 넘어버리면 녹화를 하는 저도 힘들고 수강생 여러분들도 힘들고, 그래서 적절하게 3, 40분, 그것보다 좀 짧을 수도 있고 좀 더 길 수도 있고 이렇게 설명을 나눠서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본어의 동사 그리고 이 한자를 중심으로 단어 설명 강좌를 지금 계속 제작을 하고 있는데, 한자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히라가나가 나와 있는 것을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을 오꾸리가나라고 합니다. 오꾸리가나 위에다 입력해 드릴게요. 오꾸리가나 이렇게 한자를 씁니다. 오꾸리가나. 또 하나 이 오꾸리가나하고 이 동사 住む의 어미 고비라고 해요. 고비, 어미. 그러니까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住まう 바로 여기에 해당돼요. 오꾸리가나가 이렇게 まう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 まう가 오꾸리가나이긴 하지만 住まう의 고비, 어미는 여기에 이 우, 요 부분만 된다 라는 걸 기억을 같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住む하고 住まう에 해당되는 각각의 단어 연상 사진 자료. 살주자, 이 한자가 살주자이다 보니까 주거하고 관계된 사진들이 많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이 한자 예쁘게 쓰는 방법뿐만이 아니라 요 한자 住む나 住まう는 뜻으로 읽는 단어예요. 뜻으로 訓読みの単語なんですね. 뜻으로 읽는 단어이지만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온요미, 음으로 읽는 단어도 같이 설명을 드리고, 住む와 住まう 동사의 활용 15가지. 그게 15가지, 기본이 15가지인데 그것만으로 이렇게 활용을 해서 일본인들이 대화를 하면, 말을 하면 좋겠지만, 본인들의 생각을 이렇게 표시를 하면 좋겠지만, 복합 활용을 해요. 복합 활용. 그러니까 뭐 조동사가 연결이 된다거나, 조동사에다가 또 부사가 부사형으로 바뀐다거나, 또 뭐 과거형으로 바뀐다거나, 이렇게 겹쳐서 복합적으로 활용을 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일본어 공부 동사가 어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住む 이 단어 강좌 제작 이후라도 예문 자료 추가는 계속된다라는 걸 다시 한번 밝힙니다. 住む N5급의 5단 활용 자동사예요. 살다, 거처하다, 또 깃들이다 라는 뜻이 있는데, 또 남자가 여자 집에 다니면서 동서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이것은 그러니까 일본이 뭐 근대 현대에 일부 일처제로 결혼을 해서 사는 그런 현대적인 부부관계 그 이전에 아주 아주 옛날부터 있어 왔던 일본의 어떤 전통, 뭐라고 해야 되나요? 남녀관계를 대표하는 또 그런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住まう는 현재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살고 있다. 그러니까 살다란 뜻이 있긴 하지만 현재 살고 있다라는 의미가 강하다. 이것도 자동사예요. 한자풀이 살주의 뜻이 살다라는 뜻. 음은 우리나라에서는 이 주자 하나만 사용하는 한자입니다. 그러나 뜻이 이렇게 6가지가 있어요. 살다, 거주하다, 숙박하다, 머무르다, 유숙하다, 또 멈추다, 그치다, 정지하다, 세우다, 서다, 거처, 사는 집, 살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동사와 명사로 주로 활용이 된다. 아니, 일본어 공부하기, 단어 외우기도 버거운데 왜 사전 설명, 한자 사전 설명을 이렇게 길게 하느냐. 매번 단어 설명에 이 한자 풀이를 네이버 한자 사전을 인용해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많은 뜻이 있다. 일본 단어도 지금은 다행히 이 住む와 住まう는 간단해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엄청난 많은 뜻을 갖고 있는 단어들도 있다. 단 하나의 뜻만 갖고 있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설명을 달고 있습니다.
자, 住む 단어 연상 사진 자료 보시면 街を育てる家住む, 예, 잡지 표지가 되겠습니다. 住む農産漁村文化協会雑誌定期購読の予約は富士山. 그러니까 후지산이라는 이름의 사이트에서 이 살다라는 제목의 잡지 정기 구독은 후지산이라는 사이트에서 예약을 받는다. 의 뜻이 되겠습니다. 농촌, 또 산, 어촌, 농촌, 산촌, 어촌의 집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잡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기준 설명드릴게요. 이 살주는 일본 초등학교 3학년 이 학교에서 배우는 한자예요. 한자 검정 8급에 해당되고 그런 거로 교육간지, 조요간지 3학년 학생들이 배우기 때문에 교육 한자예요. 일본의 교육 한자 1006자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배운다. 또 상용 한자는 2010년, 2014년이라는 그 글 인터넷상에서는 나오는데 최근에 2014년에서 2010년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2014년일 수도 있고 2010년일 수도 있다. 연수가 중요한 건 아니고 한자 개수, 예, 한자 개수 2136자가 상용 한자로 지정이 되어 있다. 음으로 읽는 단어가 2352개, 뜻으로 읽는 단어가 2036개, 총 4388자의 단어가 이 상용 한자로 표시를 한다. 또 하나 한자, 일본 한자 관련해서 알아두셔야 될 게 JIS, Japanese Industrial Standards, 영어 단어의 가시라모지, 첫 글자, 이니셜이라고도 하죠. 그 뜻은 니혼 코교 기카쿠, 일본 공업규격. 왜 한자를 배우는데 공업이 나오냐? 컴퓨터에 한자를 입력을 해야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한자 모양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2965자를 정했어요. 그게 바로 JIS 다이이치 스이준이 되겠습니다. 이것보다도 더 많은 한자가 있어요. 상용 한자 JIS 말고도 뭐 일본의 뭐 수필가든가 소설가든가 그런 분들이 뭐 이 JIS에 해당되는 2965자 이외의 한자로 자기의 생각을 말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이외의 단어도 있다. 가장 중점 두는 건 교육 한자와 상용 한자이지만 영상 강좌, 뭐 애니메이션이든 드라마든 영화든 뉴스든 또 소설 강좌도 하기 때문에 거기에서의 나오는 한자들이 이 JIS 수준 이상인 한자들도 있다. 예, 그럴 때는 나오니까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설명은 드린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은 영화 포스터예요. 空に住むポスター映画映画.com. 예, 여기 요 부분을 읽는 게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映画.com가 되겠습니다. 예, 하늘에서 살다의 포스터. 이 포스터는 영어 포스터. 요 단어가 이렇게 가타카나로 포스타 사음절어. 요 장음도 음가가 있어요. 포스타, 네, 4개의 음가가 있다라는 거. JLPT N5, N3급 단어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고요. 각 기준 설명드릴게요. 여기에 아케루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비워두다라는 뜻이에요. 빌공자를 써서 이 비워두다라는 뜻의 하일단 활용을 하는 자동사이지만 글씨 쓰는데 이런 한자체 글씨 쓰는 부분에 이렇게 나온 것은 비워두다 또는 띄어쓰다 라는 의미로 보셔야 되겠고, 세로로 쓴 글씨가 다테가키, 가로로 쓰는 글씨가 요코가키예요. 근데 여기서는 다테가키만 나옵니다. 다테가키와 츠쿠리노 추신니, 요 다테가키는 요 글자의 중심에 써라. 그 다음에 요코가키는 미기아가리니 스코시 소라스, 오른쪽으로 좀 올라가게 쓰고 그리고 약간 휘어서 써라. 요 휘어서 써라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야 예쁜 한자 글씨가 됩니다. 1, 2, 3, 4, 5, 6, 7 모두 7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住む 일본 사전 설명 일본 사이트에서 그대로 인용해서 일본 사전 사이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한자 위에 요미가나 친절하게 달려있지 않아요. 제가